이게 뭔 줄 알아요, 여러분? 보다시피 오이가 보이죠? 그리고 열무김치 들어갔고요. 두부를 들어갔어요. 두부를 넣으니까 확실히 양이 엄청 많아졌어요. 그리고 나서 뭐 들어갔냐면 콩나물, 식초. 식초를 내가 전번에 비빔밥 먹방 할 때 식초를 넣었어야 했는데 식초를 안 넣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가 계속 부족한가 했더니 알고 보니까 식초를 안 넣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번에는 까먹지 않고 식초를 넣었답니다. 그래서 지금 비빔밥이 굉장히 상큼한 비빔밥이 됐어요. 맛있어요. 먹방식이라기보다는 그냥 좀 얘기하면서 먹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뭐 좀 가져오세요. 그리고 전 사장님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역시 두부가 들어가야 되나 봐. 고소해. 아, 비빔밥이 이래야죠. 그리고 비빔밥이 시큼한 맛이 있어야지. 열무김치에 머리니. 두부가 가루가 날리니까 막 묻어요. 혼자 먹는 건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먹는 느낌이에요. 참고 있다고? 참고 있다고 참아지겠어? 레나요? 고통스럽지?
엄마 빨리 와야 돼.
응. 알았어. 빨리 먹고 갈게. 알았지? 빨리 먹고 갈게. 대답해줘. 우리 서희 이제 말 잘해가지고 친구 같아요. 그럼 내가 전번 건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두부가 들어간 거, 그리고 식초 들어간 거. 아, 그리고 비빔밥에 어떻게 고추장을 안 넣냐 이러는데 이게 밑반찬에 간이 다 되어 있어가지고 고추장까지 넣어버리면 짜요. 밑반찬에 간을 안 넣었으면 무조건 당연히 저도 고추장 넣죠. 비빔밥에는 고추장이 필수인데.
계란 안 넣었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밥 한 그릇 계란 이따만한 큰 거 하나 넣어가지고 지금 양이 장난 아니에요. 이러면 두 끼를 먹어요. 아, 지금 새벽이라고 봐야 되지. 12시 넘었잖아요. 그러면 거의 아침까지 이걸 먹어요. 근데 이게 제가 고기를 안 먹다 보니까 속이 계속 허하단 말이에요. 허하니까 계속 땡겨요. 고기 안 먹는 분들은 밥을 먹어도 먹어도 속이 허해요. 그게 있어요. 공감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참기름은 안 넣어요. 나 참기름 싫어해요. 여러분들은 막 참기름도 넣고 계란도 넣고 막 어묵저묵 다 넣어가지고 드시잖아요. 기름을 안 좋아해가지고. 뭔 놈의 이게 입맛이 이런지 저도 모르겠어요. 밑반찬에 젓갈 들어가도 안 되고 새우젓 이런 거 들어가도 안 되고 그냥 순 그냥 뭐 소금에다가만 해야 먹으니까. 이거 무. 저런 애 살이 안 찌지. 아, 그런 거예요? 이렇게 먹으면 살 안 쪄요? 아니, 이렇게 먹어도 사람은 찌지 않아요? 다이어트를 하려면 무조건 뭐 식단 조절을 좀 이렇게 밥 먹는 양을 좀 줄여야 된다고 하던데 나는 생각보다는 많이 먹잖아요. 이봐요. 두부에 가루들이 날려. 지저분해 보인다. 닦지 맙시다. 계속 먹으면 묻을 텐데. 꼭 방송에서 먹을 때만 이렇게 깨끗한 척 하더라고. 어? 방송 아닐 때는 그냥 묻든지 말든지 그냥 먹고 그냥 입을 마지막에 쓱 닦아버리면 끝나는데 손으로. 아, 근데 맛있다. 저 다이어트 해야 돼요. 존재 자체만으로도 사랑스러워요. 살아오면 안 돼? 사람이 좀 통통해지고 그래야지. 삐쩍 마르면은 그것도 그것대로 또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이 있어. 엄마 안 돼. 각자 설아는 아이스크림 먹고 나는 이거 먹을게. 여기 오면 안 돼. 엄마랑 약속했다. 약속 안 지키면은
아이스크림 먹으면 배가 아파.
근데 왜 먹겠다고 했으면 괜히 엄마 나쁜 사람 만들어. 네가 먹겠다고 분명히 얘기했잖아. 근데 이제 와서 아이스크림 먹으면 배가 아프다니.
아이스크림 먹으면 배가 아파.
그럼 안 먹으면 되잖아. 그리고 한 번도 배가 아팠던 적 없잖아. 우리 설아가 엄마 안 튀었어? 몰랐지?
엄마, 밥 먹고 나와.
알았어. 아니, 가족이랑 같이 있어요, 설아. 근데 어른이 골아 떨어져서 그래요. 재우려다가 어른이 먼저 잠들었지 뭐. 오늘 건 진짜 맛있다. 뻥 안 치고. 그 전번 거보다 한 몇십 배는 맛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먹기가 힘든데. 사람이 좀 여성스럽게 먹을 수가 없다니까, 이런 게 있으면. 지금은 같이 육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제가 이 시간에 또 마음 놓고 방송하는 거지. 안 그러면 밤에 방송 못해요. 애가 자야만이 가능해요. 과자 하나 또, 과자를 되겠어요? 내가 비빔밥을 먹고 있는데? 내일 당장 비빔밥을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 안 드세요? 마음 같아서는 엄마한테 전화해서 반찬 달라고 했다 진짜. 어떡해. 얘들아 미안해. 우리 매니저들. 먹고 싶지?
먹고 싶어 죽겠지? 맛있다. 냠냠님 어서 오시고요. 고추장 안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반찬 자체가 다 간이 되어 있어서 넣으면 안 돼요. 짜져요. 캥거루족 신세라 이 시간에 밥을 차려올 수가 없어서 과자로 때우는 중입니다. 오빠 파이팅! 어현님 어서 오시고요. 은주님 어서 오세요. 내가 많이 남기잖아요? 그러면 TV 앞에 앉아가지고 TV 보면서 먹을 거예요.
<laughs> 안 보려도 고통스럽다. 어떡해.
안 보련다 고통스럽다.
내일 동생한테 탕후루 사오라고 시켰다고? 근데 그 비빔밥으로 바꿀 거야? 잘 생각했어. 응. 생각보다 비빔밥 맛있다는 걸 네가 한번 또 느낄 거야. 언니 생대파는요? 아, 이거는 생대파 없어도 맛있어요. 이 신선한 비빔밥을 생대파를 망칠 순 없지.
엄마 다 먹었어?
아니, 먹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 여기는 오면 안 되고.
알았어.
응.
여기 있어?
응.
엄마.
응.
TV가 나와?
그래, 소리 좀 낮춰줘.
엄마가 줄일 줄 알아.
그래서 엄마는 아는데 부탁을 하는 거지. 부탁도 못해? 제발 줄여주시면 안 돼요, 공주.
우리
엄마가 지금 이렇게 울고 있는데 제발 부탁할게요.
알았어.
감사합니다. 이게 이런 리액션을 왜 하나 싶기도 하겠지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애를 키우면은 애기로 변해라 야! 엄마 저라 엄마 핸드폰 소리 좀 줄여주세요. 빨리요.
알았어.
네, 빨리 출동하세요. 그러면 말로 알았다 하지 말고. <laughs> 감사합니다. 서로 엄마 감사합니다. 갔어요. 우리는 역할이 되게 바뀌어요. 내가 막 애기로 변했다가 우리 서로가 엄마로 변했다가. <laughs> 먹으면서 말하니까 입 안에 음식이 보이지 않아요? 근데 이래서 말하고 싶지 않은데 너 말을 안 하면 말 한마디도 안 한다고 뭐라 하니까 이게 입에 음식물 넣고 말을 하면 음식물이 보이니까 안 좋아. 그래서 막 계속 가리고 말할 수도 없고. 와, 나 많이 먹었다. 대박. 이건 벌써 많이 먹은 게 티나죠?
와, 나 배가 고팠나 봐. 이 음료수를 먹고 있으면 배가 고팠던 마음이 싹 사라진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 다이어트 하고 싶죠? 이 음료수를 모구모구를 마시면서 여러분 밥이 안 땡겨요. 입맛이 싹 사라져요. 여러분 다이어트 하고 싶으신 분들 모구모구 추천드리겠습니다. 배가 고파지지 않아. 다이어트 방법. 아, 모구모구 나 때문에 많이 드시게 된 분들이 계시는구나. 아, 나 왜 그거 생각 못했지. 모구모구 하루에 2개, 3개씩 먹는데 뒷말은 사양할. 알았어. 나만 그런 걸로. 미안해. 이게 되는 사람이고 안 되는 사람이 있나 보다. 몰랐지. 입 벌리는 것도 조심스럽다. 입 벌리면서 안에 음식 보일까봐. 이런 게 생각보다 비유가 약하게 와닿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더러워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 먹방 때 들어오는 건 처음이다. 꼬마님 어서오세요. 내일도 방송할지는 모르겠어요. 비빔밥. 나 이렇게 생각보다 많았거든요. 진짜 많이 줄었어요. 반 이상 먹었어요. 오늘 먹방은 수다 떨면서 먹는 먹방. 이게 좀 그래도 닦아도 닦아도 하얀 게 있잖아요. 지워져서 그래.
데이트 브이로그 언제 와요? 제가 데이트 브이로그를 자주 안 올렸어요. 이번에 올라간 데이트 브이로그도 정말 진짜 한참 몇 개월 뒤에 올린 건데 왜 다들 브이로그, 데이트 브이로그를 엄청 자주 올린 것처럼 얘기하지? 앞으로도 언제 올릴 줄 몰라요. 나가는 일이 있어요. 뭐 찍지. 은희가님 어서 오시고요. 언제부턴가 데이트 브이로그를 잘 안 올렸는데 데이트를 많이 못해서, 아니면 카메라를 깜빡하고 못 가지고 나간다거나. 진희님 어서 오세요. 언니 우유죽도 궁금해요. 그래요? 여러분, 이 우선은 열무김치도 맛있어. 이 열무김치도. 언니는 연애 시절 때 완전 연애 초반 때 대손님이랑 데이트하면서 누가 먼저 만나자고 약속 잡았어요? 연애 초반 때? 아니 근데 우리는 약속을 잡는다기보다는 통화를 해요. 보고 싶잖아요. 그러면 보고 싶어 이러면 나도 지금 만나자. 응, 이거예요. 뭐 미리 잡거나 그래. 거의 매일 만났어요. 우리는 약속 잡는 것보다는 매일 만나는 게 일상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사는 집에 설아 아빠가 항상 왔지. 내가 간 적은 별로 없고요. 설아 아빠가 예를 들어서 100번 만났다 싶으면은 거기서 한 90번은 설아 아빠가 오고 한 10번 정도 내가 갔나? 그냥 설아 아빠가 항상 왔어요. 보고 싶다 해도 오고 별말을 안 해도 와 있고 이랬어요. 제일 감동이었던 건 천호동에서 신림동까지 새벽에 보고 싶다고 자전거를 타고 왔어요. 천호동에서 신림동까지면은 겁나 멀어요. 특히 자전거 타고 오기에는. 그게 좀 감동이었지. 근데 한 새벽 3, 4시에 도착했나? 그래서 내가 왜 자전거를 타고 자전거를 샀더라고. 뭐 운동도 할 겸 왔다는데 인간적으로 너무 좀 가까운 거리는 아니었으니까 그게 감동이었어. 연애 시절 때는. 그리고 두 번째 감동이었던 거는 내가 장승배기에서 살았는데 거기서 제가 혼자 살았거든요. 그때는 완전 그냥 서로에게 그냥 빠져있을 때였어. 완전. 근데 내가 일 끝나고 설아 오빠는 먼저 일 끝나고 우리 집에 와 있었는데 내가 혼자 사는 집에 나를 기다리면서 잠들었나 봐요. 알림을 맞춰놓고. 내가 일 끝나는 시간에 알림이 울렸나 봐요. 근데 그 울렸으면 그냥 울린 대로 일어나가지고 신발 신고 천천히 나오면 되는데 급한 마음에 울리자마자 뛰어나왔나 봐요. 근데 그 장승배기 사는 그 골목길이 땅바닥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나한테까지 버스 정류장까지 거의 맨발로 뛰어왔어요. 나 깜짝 놀랐잖아요. 왜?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냥 신발 신고 나오면 되는데 뭐하러 맨발로 나왔더니 잠결에 알림을 맞춰놨는데 잠들었잖아요. 알림이 막 울리니까 아 빨리 나가야 된다는 생각으로 데리러 나가야 된다는 생각에 내가 밤에 끝났어. 그때 10시에 끝나는 일이었어요. 저녁 10시에. 그래서 빨리 나가야 된다는 생각으로 뛰어오다 보니 잠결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신발 신어야 된다는 생각을 못했대요. 맨발로 뛰어나온 거지. 마중. 그때 또 감동이었지. 그렇게 딱 두 번 연애 때 감동했던 적이 있었어요. 자기가 맨발로 나온지도 몰랐나 봐. <laughs> 걸어가면서 내 신발 한쪽 신어 이랬더니 그냥 자기가 업고 간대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집까지 업고 왔지. 설아빠가 많이 업어줬어요. 계단에서도 항상 업어주고. 뭐 구두였어가지고 신을 수도 없지 뭐. 내가 구두 신고 다니니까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이제 구두를 겁나 높은 거 신잖아요. 그래가지고 골목길이 좀 많이 길이 안 좋다고 항상 업고 다니고 막 업어주고 막 그랬었어요. 연애 1년 반. 언니는 군대 기다렸잖아요. 내 자랑을 또 하자면 응? 천사야. 내가 군대를 기다리기만 했니? 나도 그런 사랑을 받으면서 나도 그만큼 사랑을 베풀었어요. 군대 가잖아. 면회 가잖아. 거기에 있는 생활관에 있는 그 옆에 군인들 식사까지 내가 다 준비해가지고 갔는데 나는 군대에 물이 있는 줄 몰랐어. 물이 있는 줄 몰라가지고 물까지 내가 다 들고 갔잖아. 나 진짜 정말 힘들었어. 팔 진짜 빠지는 줄 알았어. 물이 있는 줄 알았으면 안 가져갔지. 도시락에 또 초콜릿 데이 막 이럴 때는 초콜릿도 만들어가고. 와, 나 근데 많이 먹지 않았어요? 와, 똥배가 나오는데? 여러분, 많이 먹었습니다. 아, 진짜 배불러.